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 입시 컨설팅입니다. 오늘은 2022학년도 숭실대 전형 계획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보면은 비율 자체가 여기 수시가 5% 줄어들고 정시가 5% 늘어난 걸 이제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종합전형은 작년이랑 비슷하고, 그리고 이제 교과전형도 비슷하지만 이게 이제 지역균형 인재로 이제 선발을 한다. 그 학생부 우수자 전형을 지역균형 인재로 이제 선발을 하고, 수능 최저 기준은 작년이랑 이제 동일해요. 논술 전형 작년이랑 이제 동일하고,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특기자가 이제 1단계가 이제 3배수에서 2배수로 이제 줄어들었다. 이런 거가 작년이랑 좀 달라진 것이다. 이거고, 이제 하나씩 보면은, 종합전형 보면은 1단계 서류 100으로 3배수 뽑은 다음에 이제 면접 본다. 서류 70에 면접 30 이거 보는 거고, 서류에서는 이런 거 학업 역량, 활동 역량, 잠재 역량 이런 거를 이제 본다. 면접에서는 인성 보고 전공 적합성, 뭐 잠재력 이런 걸 보고 한 10분 정도로 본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거 다 똑같은 거죠. 공인 성적이나 외부 실적 하면 이제 0점 처리하고 이렇게 하고, 뭔가 나 잘났어요 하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쓰면 안 된다. 교과 우수자 전형이 이제 작년이랑 조금 이제 바뀐 거죠. 뭐가 바뀌었냐? 학교장 추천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고등학교 학교장에 추천을 받은 사람만 이제 지원이 가능한데, 얘네들은 학교장 추천 전형에 그 이제 TO가 제한이 없어요. 그냥 여기 그 일단 대기업에서 발표한 기준으로는 없어요. 이거 모집 요강은 이제 나오는 걸 좀 보고 해야 될 텐데, 최저 기준은 문과는 2합 6, 이과는 2합 7. 근데 그 숭실대는 이 영어로 최저 기준을 못 맞춰요. 그러니까 국어, 수학, 탐구 중에서 2합 6. 탐구는 하나가 아니라 이제 평균. 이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영어 빼고 2합 6이란 최저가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아요. 여튼 그래서 얘네들도 이제 문제가 조금씩 생길 수도 있는 이 최저가 2합 6이면은 만만하네, 2합 7이면 만만하네 요거였는데, 영어 빼고 2합 6인데 탐구가 평균이다. 영어 빼고 2합 7인데 탐구는 평균이다 하면은 아, 이게 그렇게 엄청나게 만만한 최저는 아니구나 이 생각이 좀 들 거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적이랑 기백 중에 이제 하나를 하는 거예요. 확통으로는 이제 못한다. 문과는 확통, 미적, 기백 다 할 수 있고, 얘는 사과탐 다 할 수 있지만 얘는 과탐으로만 해야 된다, 이과는.
그러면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이렇게 문과 같은 경우에는 국수영사의 전과목, 이과는 국수영과의 전과목 이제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얘네들 가중치라는 게 있어요. 문과의 인문계열은 이제 국어 35, 수학 15, 영어 35, 사회 15. 그리고 이제 상경계열 뭐 경영, 경제, 뭐 벤처 중소, 뭐 국제통상 이런 애들은 수학에 대해서 가중치를 좀 더 준다. 이과 같은 경우에는 국어는 15, 수학 35, 영어 25에 이제 여기서 과학 교과를 25%를 준다 이거고요. 그리고 진로 선택을 20%를 반영하네요. 진로 선택 과목은 이제 등급 부여, A는 1등급, B는 2등급, 3은, C는 3등급 이거를 주는 거예요. 근데 2020학년도 졸업자는 진로 선택을 반영하지 않고 이제 계열별 반영 교과, 국수영사, 국수영과만 이제 반영을 하겠다 이런 거죠. 그러면은 이쪽에 진로 선택은 기본적으로 다 A가 많아요. 그러니까는 이쪽에서 이제 얘네들이 A 뭐 1등급이면 100점 주고 2등급이면 뭐 99 이런 식으로 주겠죠. 그러면 이제 고3 학생들한테 유리하겠죠. 그러니까 뭐 진로 선택에서 막 C등급 받은 학생들을 거의 많이 못 받는데 거의 A, B로 가는데 이게 1, 2등급을 준다라고 하면 1, 2등급에 대한 환산 점수 자체가 높아지니까 여튼간에 그렇다. 여튼간에 숭실대는 이거에 가중치가 있다. 그리고 올해부터 진로 선택 과목이라는 거를 하고 A는 1등급, B는 2등급, C는 3등급을 이제 부여를 하겠다. 이런 거고, 그리고 이제 숭실대는 이제 아까 말했지만 학교장 추천을 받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건 이제 막 써준다. 막 써주는데, 그러니까 뭐 내신 5등급, 6등급도 막 써달라고 하면 써줘요. 써주는데 이 친구들이 가기 뻘쭘하겠다. 3점대 초중, 3점대 중반 요런 친구들도 이제 좀 뻘쭘하지 않을까요? 그 뭐 입시 결과는 2점대 초반, 중반, 후반 막 이렇게 나와 있는데 3점대 중후반 학생들이 막 가서 막 나 이거 좀 써줘라 이렇게 하는 것도 이제 좀 뻘쭘할 텐데, 그렇게 뻘쭘한 학생들이 좀 생기면 또 틈은 또 나올 수도 있을 것도 같아요. 그러면 논술 전형은 이제 여튼간에 최저가 같아요. 2합 6, 2합 7 교과 전형이랑 같다 보시면 되고, 논술 60에 교과 40이다. 또 이런 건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국수영사, 국수영과의 이제 전과목을 이제 반영을 한다. 그리고 진로 선택을 이제 20%를 반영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소프트웨어 특기자 전형이 작년보다 이제 1단계 선발이 3배수에서 2배수로 이제 줄어들었죠. 줄어들면은 여튼간에 이제 뭐 이렇게 하면 입시 결과라고 해야 될까? 입시 결과는 이제 높아지겠죠. 3배수에서 2배수 하니까는 조금 더 이제 좋은 애들이 1단계에서 뽑힐 테니까, 그전에는 이제 면접으로 3배수 든 쪽에서도 이제 면접으로 뒤집는 친구들이 있었을 텐데, 이제는 면접까지 가기가 이제 좀 어려워진 거죠. 그래서 예체능은 이제 패스하고 고른기에 패스하면은 이 정도네요. 그리고 뭐 정시에서는 이 제2외국어 대체 이게 이제 작년에는 이제 해줬었거든요. 근데 막 아랍어 이런 건 안 해줬고 뭐 이렇게 그 제2외국어로 뭔가 했었었는데 이제 이게 폐지가 됐다. 그러면은 입결은 좀 하락하겠죠. 그러니까 문과 쪽에서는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숭실대에서도 이제 딱히 달라진 거는 교과 전형이 그 추천 전형으로 바뀌었다. 추천 전형은 뭐 인원의 제한은 없다. 근데 최저 기준은 조금 이제 나름대로 좀 빡센 편이다. 영어 빼고 2합 6, 문과는, 이과는 영어 빼고 2합 7. 근데 탐구가 둘 다 평균이다. 그러니까 영어 포함 2합 4, 영어 포함 2합 5보다 더 어렵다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영어 1, 2등급 나오는 친구들은 탐구 하나 미친듯이 하나 파가지고 2합 4, 2합 5는 만드는데, 이게 이제 국수 탐평에 2합 6, 2합 7을 만들기가 이제 만만치가 않은 거죠. 그래서 숭실대는 생각보다 최저가 빡센 거기 때문에 매년 변수가 생길 수 있는 대학 중에 하나는 맞아요. 그래서 작년에도 뭐 3점대 중반 학생이 교과 전형으로 숭실대에 들어가기도 했죠. 그 입시 결과는 2.2등급인가 그랬었던 학과였는데 3점대 중반 학생도 합격을 하더라. 뭐 매년 그러진 않겠지만 매년 그럴 가능성은 항상 있는 대학이 이제 숭실대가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2022학년도 숭실대 전형 계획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